네, 반갑습니다. 중고차 프로가 되고 싶은 차돌이 김영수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제가 광양, 순천, 광양을 향하기 전에 곡성, 여기는 곡성군입니다. 곡성에 있는 손님을 한번 뵙고 가려던 참에 곡성 보건소를 제가 눈으로 보게 됐어요. 그래서 보건소에서 뭐가 있을까 홍보도 할 겸 왔는데 세상에 금연 지원 사업이 있었습니다. 제가 지금 담배를 안 핀 지 한 일주일 돼가는데요. 약간 담배 피고 싶은 욕구가 생겼을 때 마침 금연 치료 상담 좀 받고자 왔습니다. 그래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곡성군에서 지원하는 것이 금연 클리닉 패치가 있어요. 금연 패치, 그리고 이건 스페어민트 사탕입니다. 이건 비타민 사탕이고 치약도 주고, 이거는 일종의 궐련형 담배, 가짜 담배입니다. 이거는 아로마 향이라고 담배 연기 대신에 상큼한 자연적인 아로마 향을 맡으라고 이 모든 것을 우리나라에서 제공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영상을 찍는 이유는 혹시 저처럼 금연 담배 피우시면서 금연을 실천하고 싶으신 분, 솔직히 인간의 의지로는 약간 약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협력자가 있고 도우미가 있는데요. 혼자서 해결할 때는 약간 벅찹니다. 그래서 한번 이런 금연 패치라든가 비타민, 그리고 아로마 향, 그리고 스페어민트 사탕 이런 것들 한번 도움받아서, 제가 이걸 하게 된 이유는 물론 건강이 첫 번째지만 두 번째가 담배를 피면은 남자의 스킨 향이 안 나고 남자한테서 누렁내가 나더라고요. <laughs> 진짜 그 누렁내 좀 저는 잘 모르죠. 근데 제가 요즘 안 피잖아요. 안 폈을 때 담배 핀 분이 지나가지 않습니까? 그럼 그 누렁내. 근데 막상 또 제가 필려면은 또 향기로워요. 그게 참 담배의 양면성이 있습니다. 세상에 내가 피면 낭만이고 넘이 피면 <laughs> 몸에 안 좋은 것처럼, 하여튼 자기 기준에서 보지 마시고 객관적인 기준에서 한번 금연 한번 시도해 보십시오. 제가 루트를 도와드렸습니다. 어느 각 지역 보건소 가시면 이런 혜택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진심으로 고맙습니다.